안녕하세요. 사주명리 컨설팅을 하는 태훈입니다. 오늘은 기토일간의 을사년 하반기 운세를 한번 공부해 보시겠는데요. 우선 기토일간은 을사년이 목생화의 살인상생이니 이는 편관의 극을 정인으로 소화하고 해소하는 세운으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을사년 하반기 운세 중 우선 천간의 기운을 보시면 팔월, 구월에는 갑목정관과 을목편관이 투관되는데요. 이리 되면 세운의 을목편관과 함께 관성의 기운이 강해지는 운기니 세운의 정인으로 관의 기운을 설해야 하는 인성의 활용이 필요한 운기인데요. 인성을 쓴다는 건 수용을 한다는 의미고 또한 생각과 공부, 자격, 문서 등의 기운이니 이와 같은 운기에서는 관이 요구하는 걸 받아들이고 이를 소화하면서 오히려 나의 인성을 업그레이드하는 운기로 쓰시는 게 맞겠고요. 그리고 지지로는 상관과 식신이 함께 들어오니 이는 나의 식상 능력을 쓸 수 있는 운기라 이와 같은 운기에서는 금극목의 식극관으로 정관이나 편관의 극을 제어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의 재능을 써서 특히 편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상황으로 전환하신다면 금상첨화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을사년과 구월의 월운과 같이 운에서 편관운이 들어올 때는 우선 편관이 칠살로 작용하는지를 먼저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가장 쉽게 보실 수 있는 방법은 편관을 극으로 해결할 식상이 없거나 또는 편관의 기운을 설할 수 있는 인성이 없다면 이는 편관이 칠살로 작용할 수 있는 운기로 보시고 대비를 해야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편관운이 온다는 건 내가 해결을 해야 할 숙제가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을사년과 같이 세운에서 편관운이 들어올 때는 우선 어느 시기가 편관을 해결하기에 가장 유리한지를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식신이나 상관운에서 식신제살이나 상관대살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겠고, 또는 시월과 십일월과 같이 정인과 편인이 투관될 때는 세운의 사화정인과 함께 인성의 기운이 강해지니 인성의 살인상생으로 편관을 소화하고 해소하기에 가장 적합한 운기인데요. 편관은 여러가지 형태의 극으로 들어올 수가 있으니 을사년에 나를 힘들게 하는 편관이 무언지부터 먼저 파악을 하시고 이를 해결하기에 적합한 인성을 찾아서 대처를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저도 편관을 갖고 있는 사주지만 만약 사주원국에 편관을 갖고 계시는 분이라면 이는 내 인생에서 해결해야 하는 편관의 숙제가 무언지를 먼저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참고로 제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젊은 시절의 직장과 직장생활이 저에게는 편관의 극이었고 나이 사십이 넘어서야 편관을 살인상생으로 해소하면서 이제는 편관을 제 간판으로 쓰고 있다는 점을 참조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지지의 운기에 따른 기토일간의 을사년 하반기 운세를 살펴보시겠는데요. 우선 팔월은 사화정인으로 신금상관을 화극금으로 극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사신형의 상관패인인데요. 상관을 써서 언행을 발현하고 싶은데 정인이 한 번 더 생각해 보자고 하는 생각과 실행 간의 마찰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구월이 되면 사유반합의 식신패인이 되니 이는 이제는 어느 정도 생각과 언행이 일치하게 되는 사유반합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시월은 사술원진의 정인의 내 생각과 다른 겁재에 대한 원진의 원망이나 화가 나는 일이 생길 수도 있는 운기로 이해하시고요. 이와 같은 운기에서는 아, 저 사람은 나하고는 생각이 전혀 다르구나 하는 식으로 겁재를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주는 것도 필요한 운기인데요. 참고로 겁재는 무조건 내 재물을 겁탈하려는 거라고 단편적인 해석을 하지 마시고 정재 편재의 재성에 대한 쟁재의 운기가 아닐 때는 겁재를 활용할 수 있는 운기로 해석을 하셔야 하고요. 십이월의 경우는 겁재가 편재와 함께 들어오니 이와 같은 운기는 겁재 쟁재의 기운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는 겁재와 함께 편재의 유흥 등으로 소비나 지출을 하는 형태의 겁재쟁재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십일월은 사해충의 재극인의 운기니 이는 운기의 흐름으로 볼 때 그동안 살인상생으로 편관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정재의 현실적인 상황이 보이면서 생각과 자격, 문서 등의 인성을 활용해야겠다고 하는 재극인인데요. 다만 이 과정에서 사해충의 변화 변동은 따를 수 있음을 예상하셔야 하고요. 또한 이와 같은 재극인의 운기에서는 나의 인성의 활용이 재물을 포함해서 현실적으로 또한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생각과 실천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주와 운기를 해석할 때 지지의 구조나 간지들 간의 조합을 해석하는 것, 지지는 환경이나 여건이 만들어지고 어떤 기운의 잠재성도 있는 걸로 보시면 되는데요. 또한 지지에서 만들어진 여건이 천간으로 투간되는 운기에서 현실화되고 실행이 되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천간과 달리 지지의 간지들 간에는 합, 충, 형, 원진 등 다양한 조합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때 각 간지들의 십성의 의미에 대해 해석을 하시면서 간지들 간의 관계성을 함께 보셔야 사주원국과 대운세운에 대한 해석이 정확해짐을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기토일간에게 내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병화정인과 오화편인의 인성운기로 들어오는데요. 인성운이 들어올 때는 재와 연관해서는 재극인의 세운이 되니 기토일간의 분들은 병오년은 재극인의 문서나 자격 등의 인성을 활용하는 재물운세를 살펴보시는 게 맞겠고요. 이외에도 인성으로 비겁을 활용하는 운기인지 또는 식상패인으로 식신상관의 능력을 업그레이드하는 세운인지 또는 관인상생이나 살인상생으로 관과 함께 인성의 기운도 올라가는 운기인지 그리고 인성혼잡의 생각이 많아지는 운기의 사주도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마지막으로 과거에는 사주 해석의 중심을 관과 인성, 즉 관인에 두었다면 현대적인 사주 해석은 정재편재의 재성에 중심을 두고 간지들과 십성의 구조나 조합에 대해 해석을 해야 현실의 상황과 부합하는 정확한 사주 해석이 된다는 점을 조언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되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